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배과장.
최건과장입니다.
예, 오늘은 건과장님과 함께 신축 아파트를 보려고 나와 있고요. 여기는 부천시 원종동입니다. 부천시 원종동은 이제 원종역이 차후에 개통이 될 여지가 있으므로 굉장히 차후에도 기대가 되는 지역인데요. 여기는 원종역과도 도보 역세권으로 가능하니까 뭐 좀 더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는 이제 대장동 신도시 개발이 들어와서 차후에 이런 인프라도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인근의 학교도 가깝고 뭐 유치원, 어린이집도 가깝고요. 그리고 재래시장도 가까워서 장보시기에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분양 사무실이 저희가 이 층으로 한번 와봐 있는데요. 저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막힌 게 없어요. 그래서 고층으로 더 올라가시면은 더 좋은 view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거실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요. 거실을 보시면 지금 일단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거실 폭을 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약 한 삼 점 칠 미터 나오는 거실인데요. 지금 한쪽에는 소파 자리 이렇게 보이는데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티비 아트월, 지금 밑에 티비 선반을 정말 예쁘게 꾸며놨어요. 이렇게 그대로 쓰셔서 위에 이렇게 티비만 두시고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천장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 들어가고 엘이디 등도, 엘이디 등도 정말 큰 걸로 들어갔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이 폭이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낮은 선반 두셔서 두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거실 반대편에는 지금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있는데요. 대면형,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지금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에요. 앞에는 지금 이렇게 밑에는 이제 하부장이 다 들어가 있고, 제 왼쪽에는 가스레인지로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도 굉장히 큰 걸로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밑에 어, 타일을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컬러로 해서 굉장히 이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는 지금 싱크볼이 자리 잡아 있는데 그 앞으로 환기창이 있는데 환기창이 굉장히 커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대면형 구조다 보니까 거실창과 환, 어, 주방 환기창을 어, 이제 마창으로 해서 환기에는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우측에는 어, 냉장고 공간이 있는데요. 냉장고 두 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곳곳에 지금 수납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밑에도 다 수납장이고 여기도 지금 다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수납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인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를 먼저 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한 삼 점 삼 미터 나오고요. 네, 약 한 사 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사 미터와 삼 점 삼 미터가 나오니까 굉장히 안방도 여유 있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침대를 두었는데도 양 옆으로도 굉장히 여유 있고 한쪽에는 아예 화장대 공간을 따로 마련해 줬어요. 지금 침대 아트 월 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원목으로 인테리어를 해놨는데 이렇게 침대 헤드를 이쪽으로 두시라고 따로 인테리어를 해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위에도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액자 같은 거 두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따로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따로 시공을 해놨고요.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드레스룸이면은 한 열 자 정도의 장롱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쪽에는 공간이 또 따로 있는데 선반 짜셔도 되고 콘센트 있으니까 에어드레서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보시면은 안방 욕실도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아예 안쪽에 샤워 이제 공간을 따로 마련해줘서 샤워나 뭐 세면 세족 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크기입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 뒤에는 이제 나머지 방들과 욕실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이 점 칠 미터, 삼 점 육 미터 나오는 굉장히 큰 방인데요. 어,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도 창이 다 나 있어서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침대랑 이렇게 선반을 꾸며놨는데 어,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과장님, 이 방은 어떤 방으로 쓰면 좋을까요?
성인 자녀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방보다도 훨씬 큰 방이에요. 어, 굉장히 저도 이런 방에 살고 싶을 만큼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넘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 방 사이즈도 한번 체크해서 보여드리면 삼 점 이 미터와 삼 미터가 나오는 작은 방인데요. 어, 말이 작은 방이지만은 여기도 삼 미터가 넘는 방으로서, 어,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과장님, 이 방은 또 어떤 걸로 쓸까요?
베란다랑 있으니까 드레스룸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예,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베란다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뭐 신혼부부분들이나 뭐 자녀분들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뒤에 베란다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실외기는 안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이거는 차후에 입주를 하셔서 밖으로 빼셔도 되고요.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뒤로 보시면은 이제 뭐 수도 배관 다 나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합니다. 지금 베란다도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일 미터가 좋게 넘는 이런 너비이기 때문에 약 이 미터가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폭이 넓고 요, 이런 짐 같은 거 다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의 이제 현관 입구인데요. 좌측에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블랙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신발장 보시면은 한쪽에 지금 총 네 칸의 신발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신발장도 열어서 보여드리면 신발 수납 충분히 다 가능하도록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템버보드 타일이 템버보드로 들어가서 화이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갔고 일괄소등 스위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 가기 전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있어요. 과장님, 이런 욕조 어떠세요?
어, 아이들 씻기기에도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욕조를 좋아합니다.
네. 네. 아, 네. 저도 굉장히 욕조를 좋아하는데, 욕조에는 뭐 아이들 씻기시거나 아니면은 뭐 반려견들, 뭐 반려묘부터 해서 그런 애완동물 씻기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아니면은 뭐 사우나 가시기 귀찮으시면은 이렇게 물 받아, 물 받으셔서 반신욕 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공용 욕실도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부천시 원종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한번 보러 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한 층에 딱 두 세대 남아 있고요. 어, 고층으로 가면은 뭐 테라스 구조도 많으니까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밑에 더보기에 적어 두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